는 밸런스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쪽 발 뱅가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왼발 뱅가 리커버 카운트 1 2 3 4 5 6 카운트 왼쪽 8분의 1 10시 30분 밸런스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백랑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엠발백랑 리커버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팔 씩 세션 쓰리 베이지 스텝. 앞으로 갈땐 힐부터 왼발 포드, 오른발 트레더, 왼발 트레더. 뒤로 갈때토 오른발 빼왼발 투게더 오른발 투게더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파십 섹션 포 왼쪽 8분의 1턴 아시쉽 방향 룸바 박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포드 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백스텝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 쓰리 전체 풀카운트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 쓰리 10시 30분 원, 투, 쓰리 포, 파이, 쓰리 1, 2, 3 two t h 1, 2, 3 four f 1, 2, 3 s 투 x one two 3 h r e e 원투 쓰리 포6 three four f i 쓰리 six one two three f o u 쓰리 포 o u r by six, s a s 월 i one 포 w o t h r 3, e f 1, 2, 3, 포 y six, f o 포 r o 시 One, two, three, four, five, six.